어떻게든 몸에 무리를 안, 이거는 정말 좋지 않은 방향이죠.
너무 겸손하지 말고.
손목 아픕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냥 그대로.
약간 넓게 넓게 베이직 하는 거 한번 쭉 가보고, 그리고 보세요. 뭐 이제 팔로우가 되게 힘이 좋다. 팔로우 몸 좋다. 이러면 이제 슬슬 뭐가 들어가? 힘이 들어가 이제. 근데 그걸 힘을 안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자, 이제 한번 베이직 원정대 최초의 기수기. 베이직 원정대의 최초의 기수. 저희는 사실 너무 이제 막 팀의 색깔을 내지 말자 이런 모토로, 막 우리 외강 너무 티내지 말자 이런 모토로 저희가 그동안에는 외강 저희 집 저희 팀 티셔츠를 맞추지 않았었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처음으로 맞추게 된 거죠, 그죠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팀에도 생겨.
거의 몇 년 만이에요? 5년 만에.
5년 만에 맞춘 최초의 티셔츠, 최초의 초대 디자이너.
사실 마감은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마감은 했는데 마감이라고 해야 신청을 어떻게 부랴부랴 할 것 같아서 마감이라고 했거든?
네.
오늘 이 자리에서 할 사람까지만 받아서
왜냐면 시간 좋아요.
마감이야.
근데 우리가 또 팬들이 아시다시피 시간을 많이 못 주기 때문에.
진짜 끝이야. 최종이야. 이 아니라 이렇게 닫힌 형태로 나가면 7 and 8을 천천히 몸통을 틀면서 마무리를 할 거고, 이렇게 몸이 이제 한 번 감겼으면 다음 슈가푸시 할 때는 팔로우는 좀 몸통을 트는 형태로 한번 풀어볼게요. 가고 가고 여긴 막혔지만 여긴 여전히 들어갈 수 있잖아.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스텝까지도 앞으로 가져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또 설명에 꽂혀가지고 어디에 꽂히지 말자고요. 그래서 결과 좀 보세요. 쭉 갔을 때 얘가 그냥 먼저 쓰고 얘는 늦게 쓰는 거예요. 얘 없다고 와볼게요. 얘 없다고 가보세요.
단어는 잘 쓰지 않아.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프레임이라는 용어를 쓸 수 있는데, 그 프레임은 팔이 아니라 서로 이 몸통, 몸의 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몸의 각도를 우리가 프레임이라고 할 거거든요. 이때 리더가 이런 프레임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면 팔로워 사실 이렇게 대각선으로 볼 수밖에 없어.
아니까
일부러 이렇게 들지는 마. 근데 이 상태에서 몸통을 틀었을 때 말 그대로 몸통만 잘 틀고 얘를 여기다 잘 죽여주고 하면 좋겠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 공간만, 이 몸통을 트는 거에 너무 집중하느라 그냥
무너져.
그냥
배 자꾸 자기 배 자꾸 이렇게 그렇죠. One shot. 3 and 4, 5 and 6, 2, 3, 5, 3.
5, 6, 2, 3, 4, 5, 6. 이번에 목 앞에서
Nice 아이파.
4. 리더가 먼저 몸이 다 열려 있어. 말 그대로 1, 2, 3, 4. 난 이미 열었어. 팔로워의 타이밍 상관없이. 그래서 여기 마지막 부분 있잖아요. 팔로워가 몸통이 닫힌 상태에서 천천히 문을 열 때, 이때 리더분들이 팔로워 속도에 맞춰서 조금 천천히 맞춰주려고 한번 여기까지 맞아야 sugar push를 sugar한 느낌을 낼 수 있기도 하고 시각적으로 봤을 때 같이 추는 느낌이 좀 나는데 지금 여기가 리더들이 좀 많이 헷갈려. 여기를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풀릴 수 있게 지금 열게 팔로워 놔요. 그래서 리더가 이쪽 손을 놔줄게. 5, 6, 7, 8 했을 때 잡고 있지 않고 놔줄 때 그냥 손을 놔줄게. 그럼 팔로워 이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근데 손을 놨는데도 이렇게 있는 거는 내가 그냥 swivel 발만. 그래서 리더는 connection 놔주세요.
자, 원할 때 6, 7, 5, 1, 2, 3, 5 따라갑니다. 6, 7, 1, 1, 5.
조금 더 깊게 할 건데 오른발에 무게 실지 않고 toe 찍어요. 그러면 이제 리더가 트위스트 되어 있고 리더가 나를 이제 toe에 밀어줄 거야. 이 타임에 맞춰서 나가면서 ball change 할 거야. Step, step, toe, ball change. 그럼 무게 어디에 있냐면 왼발에 있어. 그 몸통은 꼬여 있지?
네.
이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주고.
야스, 야스.
오.
근데 이러고 나서 가는 게 또 문제예요. 맞아요. 또
기다려봐래요.
이렇게
오.
1, 2,
톡.
아니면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내려놔도 돼. 하하 그냥 one two 해도 돼.
아하.
왔어? 너 아니 너 거기 있어. 너 그냥 거기 있어. 너 거기 있어.
이 정렬이 정말 잘 지켜져.
왔어? 이렇게 했지? 그럼 나는 오른발 들어.
보이지? 다 대부분 다 여기 일로 가거든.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어때? 그럼 제자리에 있어. 이렇게 있나? 이렇게 있나? 계속 이 위치에 있으려면 발의 위치를 라인을 바꿔줘야 돼. 1, 2, 여기나. 그럼 내가 발이 트위스트 된다는 거 알았지? 그럼 여기다 놔. 그래야 얘가 다시 또 틀고 왔을 때 제자리에 있어.
다시 여기 가고.
근데 이거를 안 지키잖아? 그러면
뭐 왔다 갔다 계속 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제 리더가 느끼기에 뭔가 팔로워 styling만 하는구나. 그래서 없어져.
그럼 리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일로 이동해 보세요. 또 다시 계속 자꾸 정면을 자꾸 계속 해주는 거지, 라인업을.
이해했어? 이해했지? 그래.
One, two, 터치, 볼, 체인지까지 했어. 이게 컨디션 같이 가지. 이제 리더가 코어를 막 이렇게 뒤로 가져간단 말이야. 그 힘을 이용해서 내 배꼽이랑 발이랑 같이 보세요. 같이 이렇게 가져오면 좋아.
음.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발을 여기로 가져와. 그러니까 막 내 배꼽이랑 발을 그대로 있는 채로 발로 이렇게 가져오면 힘이 안 생겨. 근데 그냥 여기랑 통으로 그냥 이렇게 이용해서 가져오면은 리더의 힘을 이용할 수 있어요.
음.
그리고 거리가 너무 짧으면 무게가 잘 안 실려. 보세요. 1, 2. 이미 여기서 어때? 중심 다 왼발에 다 있어야 되고 거리가 어느 정도 있어야 이 발을 치고 내가 그냥 가져올 수 있는데 지금 one 그냥 여기 그냥 제자리에 있거나 아니면 스텝만 바꾸거나 무게가 이 발에 정확히 안 실려 있으면 이걸 가져오기가 힘드니까 여기 발만 6, 4, 5, 6, 7, 8.
Yes. 내 자리 스텝만 바꾸는 거야. 스텝만. 3, 7, 5, 6. 이때 약간 리더도 약간 너무 일로 빠지지 말고 제자리에서 1, 2, 서 체인 이렇게 가보시지.
1, 2, 3, 터치.
그래서 이때 터치 스텝을 써도 되고 그냥 triple step을 쓰다 써도 돼요. 그냥 지금 triple step으로 가볼까? 3, 3 이렇게 가져가는 거. 근데 중요한 거는 왼발로 정말 약간 방향이 이렇게 틀어지면서도 여기서 이쪽으로 코어를 쓰면서 요거를 잠가야 돼.
이게 어려워.
이거 한번 해볼래? 그냥 가보세요. 2, 3, 4, 5, 6.
리더랑 같이 5, 6.
Nice, 오케이. 아이까.
Fly me to the moon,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리더도 1, 2, 터치도 해도 되고
In other words,
1, 2, 3, 4 스텝 하면서 가져와서 pivot 안 할 경우에는 그대로 직선, pivot 할 경우에는 쭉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다시
tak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리더 리딩 들어가는 거 1, 방향 바꾸고 터치.
I and
스텝 할 때 몸 다 너무 움직이지 않고 컨디션 앞쪽에, 자기 앞쪽에 있고 몸의 방향 그 밸런스로 팔로우 가지 않게끔 잘 잡아주고 그 다음에 다시 따라가서 점프할 때 디뎌놓고 점프를 만들고 엣지 포인트인데 점프한 다음에는 뒷발 살짝 접어주고 약간 라코스테
라코스테? 아, 오래간만이다, 라코스테.
이런 느낌처럼 뒷발 살짝 접어주고 다시 가서 연결해주는 포인트.
라코스테. 네.
라코스테.
연결하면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이게 뭔가 스텝을 들어가려고 하다가도 이렇게 걸릴 수 있다는 거. 다시
You alone I long for, I worship and adore.
힘 이용해서 끌어주고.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 love you.
<laughs>